안녕하십니까. 놀자 인생 카페에서 지식기부 티비를 운영하는 최환호입니다. 당신, 자신의 운명을 원망하고 저주하는가? 그랬다면 이제 더는 아닙니다. 지금 지구에 살고 있는 당신은 그동안 지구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의 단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삼십만 년 동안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에 등장한 이래 살았던 천오십억 명 가운데 단 육 퍼센트만이 인류 역사상 가장 잘 사는 시대에 사는 행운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현 시대가 아니라 다른 시대에 태어났을 수도 있었고 그럴 확률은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노예로 평생 피라미드만 짓다 죽었을 수도, 진나라의 노예로 만리장성을 짓다 요절했을 수도, 유대인으로 아우슈비츠 독가스실에서 죽었을 수도, 일본군 생체실험의 마루타로 잠시 연명하다 참혹하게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조선의 기생이었을 수도 있고 산적 아내로 잠시 살았을 수도, 노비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볼테르의 말대로 역사는 참으로 범죄와 불행의 목록 아니던가. 구글에서 전쟁 목록을 검색해보면 인류 역사 자체가 전쟁의 역사인즉. 그러나 육 퍼센트의 행운을 타고난 우리는 아니죠. 자본주의 락스타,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은 자기는 원시시대에 태어났으면 맹수의 간식거리로 끝났을 텐데 운 좋게 이 시대에 태어났기에 세계적 부자가 될 수 있었다고 겸손해 했습니다. 질문 하나. 우리가 왕보다 잘 살까요? 아닐까요? 관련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과거 왕조시대의 임금보다도 더 잘 산다고 단언합니다. 예컨대 우리는 어디든 가고 싶으면 자가용 운전으로 끝나지만 왕이 움직이면 왕의 말과 수레를 관리하는 내사복시라는 관청에서 관리 인원과 호위무사 등 최소 수십 명이 동원되어야 합니다. 자가용 속도와 방음, 냉난방 등이 자유롭지만 왕의 수레는 속도와 방음, 냉난방 등의 조절이 자가용에 비하면 조족지혈에 지나지 않습니다. 결정적 요인은 의료에서 갈렸습니다. 백석예술대 김서진 교수의 논문에서 조선왕의 평소 질병과 사인 중 가장 흔했던 것은 지금은 가벼운 질환이라 할 수 있는 종기였다며 소독약 항생제가 없었던 시절에 종기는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질병이었다고 기술했습니다. 문종, 성종, 효종, 정조, 순조 등이 종기에 의한 패혈증으로 숨졌다는 것입니다.
고로 조선시대 왕 이십칠 명의 평균 수명은 사십육 점 일 세, 서민의 평균 수명은 삼십오 세 이하였습니다. 아, 그러나 호사다마일까요? 인류 역사상 최고 경제 태평성대는 다시는 오지 않는다는 경고음이 이, 삼 년 전부터 울렸는데 혹시 듣지 못했습니까? 우리나라 경제의 고성장기는 대략 천구백칠십삼 년에 끝났다는 게 중론입니다. 그 후 우리는 중성장기를 거쳐 저성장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그 경고음 중 첫 번째가 젊은 세대가 건강, 교육, 경제력 면에서 부모 세대보다 못한 첫 번째 세대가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인류 역사에서 가장 잘 사는 육 퍼센트의 행운아들을 제외하면 구십사 퍼센트의 불운아 대부분은 늘 결핍과 굶주림이 피폐한 삶에다가 결코 제 맹대로 살지도 못했다는 결론입니다. 오천 년 전 청동기 시대 기대 수명은 십팔 세, 이천 년 전 로마 시대는 삼십오 세였으니 두 배로 불어나는데 삼천 년이 걸렸네요. 우리나라의 경우 일제강점기 당시 평균 수명은 사십 세 전후로 최하위 수준이었습니다. 자식 농사 반타작이면 다행이라 말은 그때 나온 말인즉 이천십구 년 기준 팔십삼 점 영일 세인 한국인 평균 수명은 유엔 발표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에는 세계 일 위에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천팔백이십 년 산업혁명이 완수되는 시점에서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유례없는 고성장 시대는 인류 역사에서 아주 특별한 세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류 역사에서 경제 고성장은 비정상적이기 때문입니다. 석기시대부터 천팔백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은 영 점 영영영영이 퍼센트였습니다. 하여 다시는 인류 역사상 지금 같은 최고의 경제 태평성대는 영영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원적 질문. 아직도 내 운명을 원망하고 저주합니까? 지금 여기가 바로 행복이고 천국인데 지금 여기서 행복과 천국을 누리지 못한다면 내 운명에서 행복과 천국은 그 어디에도 그 어느 때도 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